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오디오북 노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로마 철학자 세네카의 노년의 품격이라는 인생의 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디오북 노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2000년 전 로마 제국 시대를 살았던 철학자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 그는 황제의 스승이자 정치가였으며 무엇보다 삶의 지혜를 탐구한 철학자였습니다. 세네카는 말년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불행이 아니다. 오히려 인생의 가장 풍요로운 계절로 들어가는 것이다. 오늘 이 시간 세네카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나이 듦에 대한 깊은 통찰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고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천천히 귀 기울여 주세요. 루키우스 세네카. 그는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 로마 제국이 가장 번영하던 시기에 살았습니다. 스페인의 코르도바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철학과 수사학을 공부했죠. 하지만 세네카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폐결핵으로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집트에서 7년간 요양하며 그는 처음으로 죽음과 삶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로마로 돌아온 후 정치에 입문했지만 황제 칼리굴라의 질투로 사형 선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클라우디우스 황제 시대에는 8년간 코르시카 섬으로 유배를 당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50대의 나이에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기고 외딴 섬으로 쫓겨나는 심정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절망. 하지만 세네카는 그곳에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유배지에서 가장 중요한 작품들을 썼습니다. 위로에 대하여, 마음의 평정에 대하여. 그는 역경 속에서 더욱 깊은 지혜를 발견했습니다. 8년 후 기적처럼 로마로 돌아온 세네카는 어린 네로 황제의 스승이 됩니다. 초기에는 네로를 훌륭한 황제로 키우려 노력했지만 권력은 점점 네로를 타락시켰습니다. 세네카는 60대 중반에 모든 정치적 권력에서 물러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몇 년간 자신의 전원 별장에서 조용히 저술과 명상에 몰두했죠. 그러나 65년 네로는 옛 스승에게 자결 명령을 내립니다. 세네카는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아내를 위로한 뒤 철학자답게 평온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나이 69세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줄 수는 없었지만 어떻게 죽는지는 보여줄 수 있다. 세네카의 삶은 영광과 추락, 성공과 좌절이 교차하는 드라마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파란만장한 인생 때문에 그의 철학은 더욱 깊이가 있습니다. 그는 책상에서만 공부한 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고통 속에서 진정한 지혜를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세네카가 들려주는 나이 듦의 지혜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세네카는 그의 저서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이 짧은 것이 아니다. 우리가 인생을 낭비하기 때문에 짧게 느껴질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주름이 생기는 것, 힘이 약해지는 것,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하지만 세네카는 묻습니다. 봄이 여름이 되는 것을 슬퍼하는 사람이 있는가? 여름이 가을로 변하는 것을 한탄하는가? 자연의 모든 것은 순환합니다. 씨앗은 싹이 되고 싹은 나무가 되며 나무는 꽃을 피우고 꽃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다시 땅에 떨어져 새로운 생명이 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아기는 순수의 시기, 청년기는 열정의 시기, 중년기는 성취의 시기, 그리고 노년기는, 세네카는 말합니다. 노년기는 지혜의 수확기라고. 세네카는 이렇게 썼습니다. 젊음은 아름답지만 불안정하다. 노년은 고요하지만 풍요롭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20대의 당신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 동시에 많은 것을 몰랐습니다. 30대, 40대를 지나며 우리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실패도 있었고 좌절도 있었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60대, 70대의 당신은 20대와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통찰입니다. 삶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눈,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지혜, 사람의 진심을 읽어내는 능력. 이것은 책으로 배울 수 없습니다.
오직 시간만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가벼워진다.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기 때문이다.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이 중요해 보였습니다. 남들의 시선, 사회적 성공, 물질적 풍요, 외모와 명성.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가족의 사랑, 친구와의 우정, 평온한 마음, 그리고 의미 있는 하루하루라는 것을. 세네카는 60대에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이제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한다. 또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이 기적처럼 느껴진다. 젊었을 때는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모두 선물로 보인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아침 눈을 떴을 때 감사한 마음이 드셨나요? 건강하게 숨 쉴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세네카는 말합니다. 나이 듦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자연이 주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다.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 못한 특권이다. 나이 드는 것은 잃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얻어가는 과정입니다. 지혜를 얻고 평화를 얻고 감사를 얻는 과정입니다. 세네카의 또 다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배워라. 그렇지 않으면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뭘 새로 배워. 젊었을 때 했어야 하는 건데 지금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세네카는 이런 생각이야말로 진정한 노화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노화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정신의 노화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세네카 자신이 그 산 증인이었습니다. 그는 50대 중반에 유배에서 돌아와 네로 황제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60대에는 정치에서 은퇴한 후 가장 위대한 철학 저서들을 집필했습니다. 그의 도덕 서간집은 60대 후반에 쓰인 작품입니다. 세네카는 친구 루킬리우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매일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운다. 어제는 그리스어 단어 하나를 익혔고 오늘은 기하학의 원리 하나를 이해했다. 내일은 또 무엇을 배울지 기대된다. 그의 나이 65세 때의 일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70세에 대학에 입학한 할머니, 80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운 할아버지, 60세에 피아노를 시작한 분, 75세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분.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눈이 반짝반짝 빛난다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은 더 깊어진다. 젊었을 때는 지식을 모으느라 바빴다면 나이 들어서는 지혜를 얻기 위해 배운다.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젊었을 때 우리는 시험을 위해, 승진을 위해, 성공을 위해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순수하게 배움 그 자체의 즐거움을 위해, 내 영혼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배울 수 있습니다. 세네카는 실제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 두세 시간 동안 책을 읽었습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에피쿠로스, 다양한 철학자들의 글을 읽고 자신만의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하루를 반성하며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어떤 점에서 어제보다 나아졌는가? 내일은 무엇을 개선할 것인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책 한 페이지를 읽어보세요. 시 한 편을 암송해보세요. 새로운 단어 하나를 배워보세요. 아니면 손주에게 물어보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새로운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배움에는 형식이 없습니다. 세네카는 이런 아름다운 비유를 했습니다. 노년은 겨울이 아니다. 오히려 두 번째 봄이다. 첫 번째 봄에 우리는 꽃을 피웠다면 두 번째 봄에는 열매를 맺는다. 배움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우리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신경세포 연결을 만든다고. 즉, 배움은 문자 그대로 우리를 젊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68세, 죽기 1년 전에도 여전히 새로운 철학 개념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학생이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학생으로 남을 것이다. 여러분도 영원한 학생이 되어보세요. 그것이 세네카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값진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말합니다. 죽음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 세네카는 평생 죽음에 대해 사색했습니다. 젊은 시절 폐병으로 죽을 뻔했고 중년에는 사형 선고를 받았으며 말년에는 실제로 황제의 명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죽음과 가까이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죽음을 자연스러운 귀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세네카의 편지 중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루킬리우스, 나는 오늘도 죽음을 생각했네. 하지만 두렵지 않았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일 뿐이니까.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도 존재하지 않았듯이 죽은 후에도 고통은 없을 것이네. 세네카는 스토아 철학자답게 매우 논리적으로 죽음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죽어있는 시간을 경험했다. 태어나기 전에 수십억 년 동안 그것이 고통스러웠나? 아니다. 아무 느낌도 없었다. 죽음 이후도 그와 같을 것이다. 물론 이것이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여전히 슬픈 것입니다. 세네카도 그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은 자연스럽다. 하지만 공포는 불필요하다. 세네카가 우리에게 가르치려는 것은 죽음을 무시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을 인정함으로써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라. 그러면 어느 날이 정말 마지막이 되어도 후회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화를 걸까요? 사랑한다는 말을 할까요? 미뤄뒀던 화해를 할까요? 세네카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그렇게 하라고. 세네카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선한 일을 했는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는가? 나 자신에게 정직했는가? 그리고 만약 오늘이 마지막이 되어도 만족할 수 있다고 느꼈을 때 비로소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저녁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겁니다.
오늘 나는 의미 있게 살았는가? 내일 다시 눈을 뜨지 못해도 후회가 없을까? 이렇게 묻고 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나은 내일을 살게 됩니다. 세네카는 죽음을 앞두고도 놀랍도록 평온했다고 합니다. 황제의 자결 명령을 받았을 때 그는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내 삶의 모범이었다. 나는 철학이 가르치는 대로 살려고 노력했고 지금 철학이 가르치는 대로 죽으려 한다. 그는 손목에 칼을 댔고 천천히 피가 흐르는 동안 마지막까지 제자들과 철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나는 두렵지 않다. 나는 준비가 되어 있었으니까. 여러분, 세네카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대신 준비하세요. 어떻게요? 매일을 의미 있게 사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용서하고 화해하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마지막 순간이 와도 나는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네카가 보여준 품격 있는 노년의 모습입니다. 세네카 철학의 핵심 중 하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입니다. 그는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살지 못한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젊었을 때 더 열심히 할걸. 그 사람에게 잘해줄걸. 과거에 대한 후회가 마음을 무겁게 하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이런 생각은요? 나중에 건강이 나빠지면 어쩌지? 돈이 부족하면 어떡하지? 자식들이 잘 살까? 미래에 대한 불안이 오늘을 불행하게 만들지는 않으신가요? 세네카는 이것을 시간의 도둑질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과거와 미래에게 현재를 도둑맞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걱정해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가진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세네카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이렇게 다짐하세요. 오늘은 선물이다. 이 하루는 다시 오지 않는다. 나는 이 하루를 온전히 살겠다.
둘째, 작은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세네카는 이렇게 썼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있나요? 숨 쉴 수 있는 건강한 폐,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귀, 따뜻한 집, 먹을 수 있는 음식, 옆에 있는 가족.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모두 기적입니다. 세네카는 매일 저녁 감사일기를 썼다고 합니다. 오늘 나는 세 가지를 감사한다. 첫째, 건강하게 하루를 보낸 것. 둘째, 좋은 친구와 대화를 나눈 것. 셋째, 새로운 것을 하나 배운 것. 셋째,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세요. 세네카는 60대에 정치에서 은퇴한 후 삶을 크게 단순화했습니다. 화려한 저택 대신 소박한 전원 별장, 수많은 노예 대신 필요한 최소한의 사람들, 사교 모임 대신 조용한 독서와 사색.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적게 가질수록 잃을 것도 적다. 그리고 잃을 것이 적을수록 우리는 더 자유롭다. 여러분의 삶도 한번 돌아보세요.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혹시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들로 마음이 복잡하진 않으신가요? 넷째, 의미 있는 일을 하세요. 세네카는 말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이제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 그래서 더욱 신중하게 선택한다. 내 시간을 어디에 쓸 것인지. 시간은 유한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의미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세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분은 손주들과 시간 보내기, 어떤 분은 평생 하고 싶었던 취미, 어떤 분은 봉사활동, 어떤 분은 회고록 쓰기. 중요한 것은 내게 의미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를 의미 있게 산 사람은 그날 저녁 만족스럽게 잠들 수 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세네카의 아름다운 구절이 있습니다. 장미가 피었을 때 언젠가는 시들겠지 하며 슬퍼하지 마라. 지금 그 아름다움을 즐겨라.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비록 예전만큼 건강하지 않아도, 비록 예전만큼 힘이 세지 않아도 지금 있는 것들을 즐기세요.
따뜻한 햇살, 맛있는 식사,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조용한 산책. 세네카는 68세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라고 말할 수 있다. 많은 것을 가졌던 젊은 시절보다, 권력을 누렸던 중년 시절보다 지금이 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여러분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네카의 철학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실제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이 하루를 의미 있게 살겠습니다. 단 30초면 됩니다. 하지만 하루 전체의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둘째, 감사일기. 저녁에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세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오늘 맛있는 아침을 먹었다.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날씨가 좋아서 산책을 했다. 이런 작은 것들로 충분합니다. 책이든 뉴스든 유튜브든 매일 10분씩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배우는 뇌는 늙지 않는다고. 넷째, 의미 있는 관계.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친구 한 명이 1000명의 아는 사람보다 낫다. 오늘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 보내보세요. 다섯째, 자연과 함께하기. 세네카는 매일 자연 속을 걸었습니다. 나무, 꽃, 새, 바람. 자연은 가장 훌륭한 치유자입니다. 하루 20분이라도 밖에 나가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필요 없는 물건 하나를 정리해보세요. 물건뿐 아니라 불필요한 걱정, 집착, 원망도 조금씩 내려놓으세요. 일곱째, 자기 성찰. 세네카는 매일 저녁 이렇게 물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내일은 무엇을 개선할 것인가? 5분이면 됩니다. 조용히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 이 7가지를 모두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만 선택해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세네카가 그랬듯이 2000년 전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 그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마지막까지 품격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나이 듦은 축복이다. 배움은 죽는 날까지 계속된다. 죽음을 두려워 말고 준비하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의미 있는 것에 시간을 쓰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감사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 못한 이 긴 삶의 여정을 누리고 계신 것을. 그리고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진정한 젊음은 마음에 있습니다. 배우고 사랑하고 감사하며 사는 한 여러분은 영원히 젊습니다. 세네카의 마지막 말을 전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삶은 길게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살아야 하는 것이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내일도 잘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디오북 노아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삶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